밖에 <laughs> 있면 <있지 안> 되잖아. 뭐가 <laughs> 문제야? 학교에서 나 열심히 쏟어야지너야너 뭘... 좋은 거다 나한테 넘어다 <laughs> 찍혀 있어. 너, 내가 무슨 라 무슨 라나대게열에히그는데어야 어, 줄이 어디갔지? 줄이 없나봐 지금. 어, 자민이가 다 사줘? 예은 사고싶은거 다사 우와 그러면은 40점, 44, 45 40점, 4 0점5 뭐야 싹쓸이하네 나눠줘 아 그러네 40점부터 봐야겠다 아이고 지갑 서쓸이 사실 이거 빼고 다 멋있어 오늘의 언박싱할거 3개 있는데요 <laughs> 하이키러온것같았는데 이건 뭐죠? <laughs> 어떤 친구 나왔느냐? 아, <laughs> 타돌이 유지가 나도 좋아요. <laughs> 아, 야 얘가 이타돌이 유지야. 아, 지여기에 아. 나이 약하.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. 네. 아, 어떤 업 약간 어때? 느낌이 어때? 어 살짝 이 자연과 같아. 아! <laughs> 아 <laughs> 너 봤지? 한번. 아. 어때? 아. 음음아 좋아요. 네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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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. 아 여기 살짝 쌉네. 좋아하는 애들은 딱한명 나왔지만 전 정말 괜찮아요. 가죠 힘들어. 아, 너 신나라 진짜 못터았어 신나라? 검색해보자. Hello, hello. My name is Yenny. Yeah. <laughs> <laughs> 아니, my, <laughs> this <laughs> is parents day. Thank you, my parents. Yeah. Bye. <laughs>